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심볼 에스티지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코인이 이 장기 이평 라인과 그리고 구름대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팔월 달에 한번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오백육십오 원까지 일시적으로 상승이 나왔으나 다시 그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사백구십 원 음봉 조정, 윗꼬리 조정받으면서 이 사백구십 원짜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 자리를 다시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상장 이후에 폭락한 것에 대한 이 박스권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코인의 하반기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 이제 본격적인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요즘에 이제 단타 코인들 빠르게 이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추석 연휴 때도 이제 유엑스링크 코인 폭등할 때 돌파 자리에서의 타점을 잡아들여서 오십에서 많게는 약 오백 퍼센트, 네, 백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상승을, 어, 좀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어떤 코인들을 언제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종목 선정과 급등 타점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어, 계좌 폭등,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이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수매도 타이밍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이 칠월달 무너지고 팔월달 무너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구월 초 저점에서 저점 자리 높여나가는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당분간 밑으로는 원화 기준 팔천이백만 원 지지받는 여부 체크해 주시고, 위로는 팔천칠백에서 팔월달 고점 매물대 돌파하는지 체크하고 이 구간을 뚫어냈을 때 상방 구천사백만 원까지 한 번 더 금리 인하 사이클의 비트코인 가격 상승 추가 시세 이어지는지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코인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팔월 저점, 팔월 고가, 그리고 저점, 고가, 저점을 토대로 자, 목표가 전략을 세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제 신규 상장 코인이다 보니까 상장 직후에 만들어진 고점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통해서 그냥 심플하게, 어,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오늘 제시해드린 사백구십 원 돌파하면 단기 목표가 오백육십오 원 캔들 설정해 드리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상방은 육백팔십 원짜리를 매물대로 설정해 드립니다. 그래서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코인의 사백구십 원짜리를 돌파하면 오백육십오 원까지 상방 보시고 이 구간을 뚫어내면 목표가 육백팔십, 그리고 육백팔십 원짜리를 돌파하면 그 다음 상방 팔백육십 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천 원짜리 설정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자, 이 사백구십 원의 변곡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목표가 전략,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오백육십오, 그 다음 상방 여기가 지금 육백팔십, 그리고 위 가격대를 유월 달에 이탈하고 돌파 못한 상태가 장기화되고 있는데요. 그 가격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그 다음 상방 육백팔십, 팔백육십, 그리고 천 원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이 사백구십에서 오백육십오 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는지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해주시고 뚫어낸다면 목표가 육팔공, 팔육공, 천 원짜리 상방 보시면서 고가 매도 기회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N자 패턴이 나온다. 그럼 이 눌림목 D 구간, 구간들을 제가 계속해서 급등 타점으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코인의 슈팅 이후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재공략 타점까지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 분봉상 이 저점 자리가 높아져 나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저점 자리 사백이십사 원짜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는 이제 오 분 봉상 저점 자리가 높아져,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지고 사백사십 원, 사백이십 원 가격대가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예상 지점이고, 오 분 봉상 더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거래량 터지면서 단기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자리가 사백육십오 원 캔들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위로 사백구십 원 돌파 여부 체크. 만약에 돌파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이 오백육십오 원 캔들을, 자, 오백육십오 원 캔들을 돌파하지 못하고 눌렀다 반등한다면 일 차 반등 예상 지점 사백육십오, 이 차 반등 예상 지점 사백이십에서 사백사십 원, 이렇게 일 차 반등 예상 지점, 이 차 반등 예상 지점 이용해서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를 공략하셔야 된다는 의견 드릴 거니까요. 실시간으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이제 공략해 나가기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번호 잘 활용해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제 뭐 매일매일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우리 구독자 이벤트 진행을 해서 네, 많은 분들에게 또 급등 타점과 어 이제 선별되신 분들에게 또 이벤트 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제 번호로 자, 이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이벤트 참여하시고, 그리고 유엑스링크 코인의 실시간 저점 매수 타점과 고가 매도 타점 같이 활용해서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목숨선 이콜 칠백삼십 원이다. 이렇게 결론 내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이벤트 참여뿐만 아니라 이제 암호화폐 시장 잘 잡으면 오십에서 그리고 백 퍼센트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니까요. 여러분들도 네, 지금 금리 인하 사이클 접어들면서 내년 구월 그리고 시월까지 최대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